허리를 펴고 의자에 앉는다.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밴드의 중앙 부분을 밟고 고정한다. 무릎 높이에서 밴드를 잡는다. 양팔을 천천히 앞으로 어깨 높이만큼 올린다. 삼에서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천천히 원위치로 팔을 내린다. 한 세트 십 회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를 펴고 의자에 앉는다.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밴드의 중앙 부분을 밟고 고정한다. 무릎 높이에서 밴드를 잡는다. 양팔을 천천히 옆으로 어깨 높이만큼 올린다. 삼에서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천천히 원위치로 팔을 내린다. 한 세트 십 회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으로 밴드를 잡고 밴드를 등 뒤로 넘긴다. 팔꿈치를 구부려 가슴 높이만큼 올리고 손바닥은 바닥을 향한다. 양팔을 천천히 앞으로 밀며 팔꿈치를 편다. 삼에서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천천히 팔꿈치를 원위치로 굽힌다. 한 세트 십 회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으로 밴드를 잡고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린다. 양팔을 어깨 높이만큼 올리고 손바닥은 아래를 향하고 팔꿈치를 약간 굽힌다. 양팔을 천천히 벌려 밴드를 확장한다. 삼에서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천천히 원위치로 양팔을 앞으로 모은다. 한 세트 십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밴드의 중앙 부분을 밟고 선다. 양팔은 가능한 겨드랑이에 붙이고 양 손바닥은 앞으로 향한다. 팔꿈치를 굽혀 가슴 앞까지 올린다. 이에서 삼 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서서히 원위치로 팔꿈치를 내린다. 한 세트 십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를 펴고 의자에 앉는다. 한쪽 다리 발바닥에 밴드를 걸어준다. 양손으로 밴드를 무릎 길이만큼 잡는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다. 양팔을 가슴 옆에 붙이고 무릎을 천천히 펴서 앞으로 다리를 뻗는다. 삼에서 오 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원위치로 다리를 굽힌다. 한 세트 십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반대쪽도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를 펴고 의자에 앉는다. 양손으로 밴드를 잡는다. 양쪽 허벅지 주위로 밴드를 돌려 감싼다. 한쪽 다리를 들어 천천히 바깥으로 옮긴다. 삼에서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천천히 원위치로 다리를 되돌린다. 한 세트 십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반대쪽도 시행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를 펴고 의자에 앉는다. 한 손으로 밴드 양쪽을 잡고 한쪽 발바닥에 밴드를 감아준다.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발을 무릎 높이로 올린다. 발목을 천천히 굽혔다 펴기를 반복한다. 한 세트 십에서 십오 회 총 삼 세트를 반복 실시한다. 반대쪽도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